사랑과 마음 상담센터에서 보내드리는 이른 아침 햇살 받기 프로그램입니다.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마음 치료가 이루어져 믿음의 안위함을 누리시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이른 아침 햇살 받기 시간입니다. 요즘 우리 한국 사회는 성상납이라는 단어가 유행을 하고 있습니다. 정치적 이슈 중에 하나가 됐죠. 우리는 크리스천으로서 삶의 모양을 거룩하고 경건하게 하려고 참으로 무던히 애쓰고 삽니다. 저도 군대 생활하면서 진짜 술 한 잔 못 먹어가지고, 사실 못 먹는 게 아니죠. 좋아하지는 않지만 먹지만 술을 좋아하지 않으니까 안 먹는다고 해서 진짜 여군 하사만도 못하다는 소리를 들었죠. 그리고 우리 주변에는 지금은 거의 많이 없었지만 사창가라고 부르는 곳이 많습니다. 군부대 지역 유명한 곳들 굉장히 많습니다. 아침부터 이런 말씀 드려서 죄송합니다. 어제 주제가 창기와 합하는 자는 저와 한 몸인 줄 알지 못하느냐. 이런 표현들을 크리스찬이 접했을 때 또는 예수 안 믿다가 예수를 믿게 됐을 때 이거를 글자 그대로 본다고 한다면 지금 사도 바울께서 말씀하시는 것과 전혀 동떨어진 이야기로 이 글자는, 이 표현은 느껴지고 깨닫게 됩니다. 참 어려운 얘기죠. 그 창기와 합한다는 말할 때 이 창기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도록 유혹한 마귀 사탄을 말합니다. 미혹의 영을 말합니다. 그 창기와 합했다는 말은 내 존재 자체가 본질상 진노의 자녀로 태어나서 미혹의 영의 지배를 받고 있는 이 존재 상태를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관점에서 지금 창기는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진실함과 깨끗한 마음에서 벗어나서 나로 하여금 그 마음이 부패하게 만드는 것, 이게 창기와 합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의 은총을 온전히 믿지 못하고 내가 내 행위로 자기의 의를 만들어내야지만 된다고 해서 거기에 자기의 의를 섞는 이런 행위를 창기와 합한다는 말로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이해하고 내 몸에 대한 이야기를 잘 이해하셔야 됩니다. 자, 어제는 저는 대적하는 자라, 즉 사탄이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다. 예수 그리스도를 대적하는 자다. 그는 자기가 그 하나님을 숭배하는 자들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성전이 우리의 마음이고 양심인데 그 옛사람이 죽어서, 즉 예수의 피뿌림이 있고 성령의 역사가 있어야 내 성전에, 하나님의 성전이 되어야 될 그 성전에 더러운 미혹의 영이 자리 잡고 하나님인 척하면서 나를 속였다는 것이죠. 지금 이걸 깨달아야 되는 거예요. 창기요 하나 된 것은 이걸 모르는 자예요. 내 존재가 이렇게 존재했다는 것을 모르는 자가 지금 창기요 하나 된 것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신 것은 우리들이 인간사에서 벌어지는 일이 먼저가 아니라 영적인 이 문제부터 풀고 나면 그 다음에는 이 땅의 삶에서의 도덕과 윤리, 그 다음에 기도적 가치, 이것은 사라져 가게 되는 걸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영적 상태가 변하지 않았는데, 영적 정체성의 변화가 없는데 행위를 온전히 한다고 해서 내가 창기와 하나 된 것이 아니라는 얘기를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번 또 말씀을 좀 볼까요? 음식은 배를 위하여 있고 배는 음식을 위하여 있으나 하나님은 이것저것을 다 폐하시리라. 몸은 음란을 위하여 있지 않고 오직 주를 위하여 있으며 주는 몸을 위하여 계시느니라. 말이 지금 애매모호하죠. 인간은 자기 몸을 무엇을 위해 사용합니까? 음란을 위해서 쓴답니다. 이 음란이라고 하는 말을 성적인 문제로만 연관 지을 때 이거는 좀 성경 해석이 굉장히 왜곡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음란, 음행은 다른 신과의 하나됨을 말합니다. 미혹의 영이 진리의 영인 줄 착각하고 신앙생활을 하는 것. 어찌 보면 자기의 의를 추구하는 데에 내 몸을 쓰는 것이 지금 음란을 위해서 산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몸은 주를 위하여 존재한다는 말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의 은총을 믿는 믿음의 의를 위해서 이 몸을 쓰는 거라는 거예요. 주께서 왜 몸을 중요시해요? 몸이 성전이기 때문이에요. 몸이 성전이라는 얘기는 몸 안에 영적 기관인 마음이 있어요. 그리고 그 밑에는 더 깊은 곳에는 지성소로서의 성령이 계신 곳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계시는 곳이 있습니다. 주님이 거하는 곳이 있습니다. 그래서 심리학을 연구하는 사람들은 결국 빙상 탐색을 얘기하는 거예요. 겉보기 우리 행위 차원의 의식 차원에 있는 이 몸으로 살아가는 이 의식 세계를 행동 차원의 세계, 그리고 내 마음 상태, 이것을 심리, 내적 차원이라고 말하고요. 그 다음에 영성 차원이라고 표현하면서 이런 것들을 마치 지성소, 성소, 성전뜰 이렇게 표현하듯이 우리의 그 영, 육에 대한 얘기를 이렇게 하고 있어요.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여러분들이 신앙적으로 제대로 깨달아야 이런 말씀들을 제대로 느끼고 깨달아서 나 자신의 신앙에 접목할 수 있어요. 요한복음 2장 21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어요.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다. 예수님이 자기 성전이 되는 게 예수님이 내 안에 들어오면 내가 성전이 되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3장 17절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그러니까 지금 믿는 도끼에 발등 찍힌다 그랬죠. 내가 하나님을 믿는데 그건 내 착각인 거예요. 하나님이 볼 때는 하나님을 믿지 않는 거야. 왜냐하면 성전이 더럽혀져 있으니까. 하나님이 거하의 성전에 거짓 영이 앉아서 내가 하나님이야 라고 속이고 있는 거예요. 그걸 모르고 열심히 그 마음에 주는 깨달음과 은혜 받았다고 하면서 거짓된 신앙을 하고 있는 걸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이걸 어떻게 할까요? 오늘 여러분들의 삶 속에 생기는 작은 사건 사고들을 통해서 보시면 하나님이 이걸 가르쳐주고 계세요. 네가 얼마나 더러운 존재인지. 근데 나는 거룩하고 경건한 줄 아는 거예요. 여러분 제발 좀 이걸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고린도후서 6장 16절 하나님의 성전과 우상이 어찌 일치가 되리요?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이라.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가라사대 내가 저희 가운데 거하며 두루 행하여 나는 저희 하나님이 되고 저희는 나의 백성이 되리라 하셨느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성전과 우상이 어찌 일치가 되리요? 우상은 뭐예요? 탐심이잖아요. 그러니까 정과 욕심을 육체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이라. 이 말은 하나님의 성전이 하나님의 성전 되게 함을 말하는 거예요. 옛사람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라. 이것은 하나님의 성전이 성전 되게끔 하기 위한 거예요. 왜냐하면 탐심이 우상숭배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자기 심리학을 강해드리고 자기 심리학으로 여러분들의 정신분석을 해드린 이유는 다른 게 아니에요. 원가족 탐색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결핍이 이루어져서 마귀가 어릴 때에 내 기준으로 만들어낸 결핍에 의해서 지배를 받고 사는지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것을 좀 제대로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라는 말의 의미가 무엇일까요? 내가 저희 가운데 거하며 두루 행하며 나는 저희 하나님이 되고 저희는 나의 백성이 되라. 이것은 새 언약이 이루어진 걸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성전이 하나님의 성전 다워질 때 우리는 새 언약이 이루어지는 것이고, 하나님은 내게 새 언약을 이루기 위해서 오늘도 역사하고 계십니다. 이 순간도 역사하고 계시는 거예요. 우상을 섬기지 마라. 마음속에 탐심과 정욕의 지배를 받지 마라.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행위를 말하는 게 아니라 내 존재에 대한 얘기를 하는 겁니다. 에베소서 2장 21절에 보면요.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주 안에서 성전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의 교제라고 하는 것은 성전과 성전의 만남입니다. 그래서 성도들과의 교제가 이렇게 중요한 거예요. 근데 성전이 아닌 자가 성전이라고 착각하고 들어오면 그 성전이 무너지겠죠. 그래서 성전이 되도록 치리가 이루어지는 겁니다. 요한계시록 11장 19절에 보면요. 이에 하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이 열리니 성전 안에 하나님의 언약궤가 보이며 또 번개와 음성들과 내성과 진이가 큰 우박이 있더라. 자, 하나님의 언약궤가 보인다는 얘기는 이건 지성소를 말하겠죠. 그러면 여러분, 성전 안에 하나님의 언약궤는 지성소에 놓여있는 언약궤예요. 그럼 내 마음속에 언약궤가 뭘까요? 양심입니다. 그래서 지성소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내 양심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런 영적인 것을 좀 잘 깨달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요한계시록 21장 22절에요. 성 안의 성전을 내가 보지 못하였으니 이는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와 및 어린 양이 그 성전이심이라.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성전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천국 갔다고 왔다고 하면서 눈에 보이는 성전을 얘기하는 사람은 다 거짓 영입니다. 우리 마음에 대한 얘기, 양심에 대한 얘기를 하셔야 돼요. 왜 예수님 자체가 성전인데 무슨 성전이 보입니까? 말이 안 되는 얘기죠. 여러분, 내 몸 안에 있는 영적인 존재가 누구입니까? 새 언약의 언약궤, 주님이셔야 됩니다. 성령이셔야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말씀 많이 드렸죠? 설명도 많이 드리고 행동 차원, 심리 내적 차원, 영성 차원. 여러분, 영성 차원까지 와서 지성소에 있는 짐승의 피뿌림과 사람의 피뿌림, 예수의 피뿌림, 이 실체가 내 양심에서 분별되어야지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창기와 하나 되지 말고 하나님과 하나가 되어야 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지금까지 사랑과 마음 상담센터에서 보내드리는 이른 아침 햇살 받기 시간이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며 자기 성찰이 이루어지는 하루가 되시기를 기도합니다.